안녕, 갱짱이에요. 저번에 쌩얼 보여줬으니까 이제 쌩얼은 아무렇지 않게 촬영해보려고 해요. 이미 해탈. 이번엔 제가 평소에 이제 출근할 때 지하철에서 15분 만에 화장을 하고 출근을 하거든요. 그걸로 이제 화장을 해보려고 해요. 진짜 리얼 제 파우치 들고 왔어요. 이 안에 제 모든 게 담겨있죠. 일단 다 부어. 지하철에선 급하게 그냥 가방에 화장품 다 넣고 일어서서 화장을 하는 편인데 여긴 좀 편하게 할 수 있겠다. 먼저 저는 얼굴에 이제 기초 화장을 잘 안 해요. 잘 안 하고 그냥 수분크림 하나만 바르고 화장을 하는데 바닐라코 거 꿀스틱 써요. 이렇게 하면 보이나? 오래돼서 뒤에 이름이 갈라졌네. 무튼 에센스 스틱 바닐라코 미스터 허니. 이거 수분크림인데 스틱으로 나온 거라서 평소에 그냥 수정 화장할 때도 이렇게 쓱쓱 바르고 화장하면 정말 잘 먹어서 그냥 이거 하나만 하고 바로 저는 화장을 하는 편이에요. 이렇게 수분크림 바르고 다크서클이 심한 편이라서 눈 밑에 빨간 립스틱을 바르면 좀 가라앉는다고 해서 저는 항상 그냥 아무거나 빨간 색깔 립스틱? 빨간 거면 다 돼. 이렇게 눈 밑에 발라주고 또 괜찮아, 괜찮아. 빨개도 괜찮아. 좀 없어진 것 같아요? 그리고 바로 쿠션을 바르는데 저는 아이오페 에어쿠션 내추럴 바닐라 21호 써요. 그래도 꿀 스틱 바르고 나서 화장하니까 이렇게 광나게, 광나는 거 좋아해서. 그리고 바로 눈썹을 그려요. 눈썹 문신을 옛날에 21살? 22살 때 했었는데 지금 이제 없죠? 눈썹 반 없어.
눈썹은 토니모리 이지 터치 케이크 아이브로우 내추럴 브라운. 그냥 이걸로 눈썹에 맞는 색으로. 하는 도중에 저는 속눈썹을 중요시 여기는데 이거 쓰거든요. 미리 켜놔야 돼요. 속눈썹 고데기. 그냥 문신되어 있는 그 자리가 있어서 그거대로 저는 그냥 그려요. 그 다음에 입술부터 바를게요. 나 최애 이거 나왔을 때부터 썼던 건데 계속 업그레이드 되면서 나오는 제품 토니모리 퍼펙트 립스 쇼킹 립. 전 3호 루비 쇼킹 색깔 써요. 이거 진짜 잘 안 지워져서 지속력이 진짜 최고. 입술이 작은 편이어서 입술 선을 내 멋대로 더 오버해서 그려주는 편이에요. 이거 바르고 이번에 새로 산 틴트인데 이것도 좋더라고요. 영어 못 읽겠다. 그냥 올리브영에서 샀어요. 왜 두 번 바르냐면 이거는 지속력이 오래 가니까 밑에 발라놓고 바르는 동안 볼터치도 이걸로 바로 해줄 거예요. 터치 마무리하고 볼터치는 진하면 진할수록 좀 더 어려 보이는 것 같아서 15분 메이크업이라고 했는데 5분 남았어. <laughs> 그 다음 섀도우? 섀도우 저 이거 써요. 바비멜로 발렌타인 박스 2 색상이랑 거 쓰는 것만 써. 급하니까 그냥 제일 기본 갈색? 이거 눈더듬이 밑에도 같이. 왜냐? 다크서클 가려야 하니까. 그리고 반짝이 이거랑 이거랑 섞어서 끝냈고 섀도우. 제 아이라인. 아리따움에서 이것도 지하철에서 급하게 샀던 것 같아. 아리따움 아이돌 브러쉬 라이너 브라운 색깔. 아이라인 문신되어 있어서 그냥 그 위에 선 따라 그려요.
하나하나씩 바뀌고 있는 내 모습 정말 놀랍다. 올리브영에서 그냥 산 거. 집어줍니다. 아까 가열해놨던 속눈썹 고데기로 사용해서 올려줘요. 마스카라 차례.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계속 쓰고 워터프루프 기능이어서 잘 안 지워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올 한 올 잘 올라가. 한 번씩 다 칠해주고 또 한 번 더. 그 다음은 마무리. 이렇게 하면 끝. 응? 엥? 이게 뭐람? 갱짱 화장 끝났어요. 개나리 소녀 같네 오늘. 갱짱의 출근 데일리 화장 끝났습니다. 안녕. 불량소녀 량이 친구들 좋아요 꾹, 구독 꾹 <laughs> 해보고 싶었어. 안녕.